조상 탓, 친구 탓, 부모 탓, 배우자 탓, 자식 탓, 탓하지 마세요. 너 돈이 다 새겠다. 정말 V라인. 이거 아니에요.
어, 선생님, 뭐 유튜브에서도 뭐 부자들의 관상 뭐 특징은 사실 워낙 많이 나와 있고 많이 이제 시청자분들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
그러면 반대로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특징과 관상이 있을까?
있죠. 원래 이제 관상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심상이라 그랬잖아요.
네.
심상, 마음의 상. 그리고 이 관상은 태어나면서부터 어느 정도까지는 뭐 중년, 저 사십 대 전후까지는 자라온 그리고 물려주신 그런 디엔에이에 따라서 관상이 있지만 내가 살아오고 어떻게 마음을 쓰고 하냐에 따라서 내가 책임져야 되는 관상이 성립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즉 편안한 마음을 갖고 있으면 얼굴에도 편안한 기색이 많이 돌듯이 항상 가난한 사람들은 탓을 많이 해요. 탓, 내 탓, 음 없어. 조상 탓, 친구 탓, 부모 탓, 배우자 탓, 자식 탓. 탓하지 마세요. 탓하시다 보면 어 나는 안 그랬는데 다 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되고 살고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다 내 탓이하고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하셔야 되고, 또 하나 게으르죠. 그리고 또 하나 귀가 얇아요. 귀가 얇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주변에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갖고 그게 내 일인 것 마냥 거기에 휩싸여서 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남의 말씀을 하시는 건 굉장히 좋아하지요. 입 다무세요. 입 다무시고요. 내 탓이요 하시고요. 그래야지만 얼굴에도 나타나는 특징이나 그리고 재물을 내게 돼요. 좋은 기운을 많이 받으셔야 되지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시다 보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죠. 그러면 먼저 눈을 보고, 눈 많이 보죠. 눈에 살기가 굉장히 많으신 분이 있어요. 신기가 아닌 살기예요. 그런 분의 특징이라든지 코 부분이 요 콧대 있잖아요. 콧대가 굉장히 낮아요. 우리가 뭐 불도저 지나갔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리고 콧구멍이 정면에서 보면 콧구멍이 다 보여. 그거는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너 돈이 다 새겠다. 그러신 분들은 성형을 어떻게라도 좀 하시고요. 그 다음에 하관의 턱이요. 정말 V라인. 이거 아니에요. 여기를 받쳐주는, 재물을 받쳐주는 턱이 없는데 어떻게 돈을 벌어? 돈이 다 나가지. 그럼으로 인해서 인생도 조금씩 불편해지고 하니 탓하게 되고 부정, 불만, 불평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는 내 마음에서 오는 것도 굉장히 많으시니 또 이렇게 관상을 보셔서 콧구멍에서 이렇게 돈이 샌다든가 또 인중이 인중에 흉이 이렇게 가로 흉이 있다든가 하시는 거는 현대 과학의 힘을 좀 빌리셔서 고치시는 것도 살아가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.
그 사람들의 어떤 심상과 관상을 좀 얘기해 주셨는데 행동거지에서도 어떤 사람들의 특징이 나오나요?
네.
행동에서 그렇죠. 굉장히 소심하거나 혹은 항상 이분들 보면요, 티비를 꺼놓지 않아요. 자는 순간까지, 잘 때도 나를 생각하는 시간을 갖지 않는 거지. 티비를 항상 보는 거죠. 그리고 책을 읽지 않아요. 그리고 정보에 약해요. 그럼 계속 가난해질 수밖에 없지 않아? 어떤 정보에 어떤 뭐가 있다 하면 그 정보를 내 걸로 만들어서, 또 부자들은요, 죽을 때까지 공부해요. 수학 문제를 죽을 때까지 푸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상대방의 혹은 내가 어떻게 발전하는가, 그것도 공부잖아요. 항상 생각하고 정말 삶의 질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시는데, 가난하신 분들은 거의 다 자포자기고, 난 이거 해도 안 돼, 뭘 해도 안 돼, 내 게 아니야. 그리고 일확천금을 꿈꾸죠. 물론 행복하다면, 일주일이 행복하다면 하실 수 있지만 거기에 도박처럼 내 모든 것을 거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건 왜 믿어? 다른 건 안 믿고. 그러니까 가난해지지. 안 되죠.